우리 마지막으로 인상 깊은 구절을 각자 읽고 한번 마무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두 가지 구절 정도가 마음에 와닿았었는데 우리 청다님이 목소리가 상당히 좋으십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일 많이 하셨죠?
네. 아니요, 아니에요.
목소리, 목소리로 재능 발휘하시는 일.
읽어주세요.
네. 그럼 저 먼저, 어, 저 먼저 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몇 구절이나 되시나요?
네. 네. 저도 두 개 정도?
두 구절? 어, 저도 좀 두 부분.
근데 너무 뽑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한 열 가지도 넘었는데 저도, 어, 다 이제 다 떼고 태그 다 떼고 두 구절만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자, 육 쪽에 있는 부분인데요. 음, 마흔 이후의 삶은 우리 삶의 어엿한 일부이자 가장 빛나는 시간이기도 하다. 이십 대처럼 뭐든지 서두르느라 허둥지둥 불안해하지도 않고 육십 대 이후처럼 몸이 생각만큼 따라주지 않아 마음만 앞서지도 않는다. 중년은 육체의 젊음과 영혼의 지혜를 동시에 간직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시기인 것이다. 음.
너무 좋습니다.
근데 어떻게 깔끔하지 않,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아, 저도 정유열 작가님 잘 모르는 <laughs> 분인데, 어, 하여튼 이렇게 저희의 마흔을 참 너무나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이 부분이 저는 처음으로 제일 마지막 와닿고, 음, 우리 아나님도
네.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음, 저는 그 화해 시간 그 단락에서 백사 페이지인데요.
음, 네네.
음, 이제 제가 좀 약간 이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계속 어, 뭐 저의 감정이나 이런 상황들을 남들에게, 남들에게 쉽게 이야기하지 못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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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저는 뭐 일 대일로 만나면 뭐든 다 이야기해 줄 수 있는 <laughs> 준비는 되어 있는데, 그걸 또 먼저 이렇게 뭐 손 내미는 용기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상황이 각자의 상황이 또 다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음, 그냥 네, 그쵸, 맞아요.
음, 음. 너무 배려한 거죠, 상대를. <laughs>
사실 그래서 상대방도 서운해, 서운함을 느꼈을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돌아보니까 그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아, 음, 음, 음. 너무 패 끼치지 않으려는, 어, 너무 불편해, 불편 끼치지 않으려는.
음, 맞아요. 신세지지 않고, 막, 맞아요, 맞아요.
음,
사실 그냥 이렇게 털어놓고, 아, 나 그랬어, 힘들었어, 막 이러면은 다 받아줄 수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제가 그냥 너무 이렇게 <laughs> 선을 지키고, 어, 그러지 않았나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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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 감정에 더불어서, 네.
네, 그 마음을 담아서, 네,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어, 좀 도움도 구하고, 주저리도 좀 하고, 음, 좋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백사 페이지인데요.
음,
내 힘으로 나를 위로할 수 없을 때가 있구나.
음.
셀프 테라피만으로는 안 되는, 반드시 타인의 도움을 통해서만 받을 수 있는 위안이 있다는 것을.
음.
지혜롭게 나이 든다는 것은 어쩌면 자존심을 다치지 않고도 타인의 도움을 구할 용기를 얻게 된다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음.
네.
저 이, 이거를 저는 이제 이북으로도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캡처해서 인스타에 올렸었어요.
음, 네. 아, 진짜요?
어, 그리고 이거 정말 이거를, 어, 이제 요구 요청하는 내가 이제 우리 이제 청장님과도 나누고 있지만 또 이제 요청하는 분한테 이렇게 보냈었어요.
네. 네.
저 이거 요청해도 되는 거죠? 그랬더니 그럼요.
음.
<laughs> 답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죠.
그래서 진짜, 어, 그런 시도를 해봐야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저희도 이제 마흔이 되면 어떤 사람을 만나면 아, 이렇게 했을 때 정말 진심으로 받아줄 사람인지 아닌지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는 뭐 어떤 지혜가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어, 그래서 뭐 거기서 옮겨지지 않고, 어, 그래서 그런 관계들을, 소중한 관계들을 좀 이렇게 만들어 가고, 그게 축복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저도, 근데 그거를, <laughs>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게 잘 몰랐어요.
순간순간이니까. 어. 음.
그 이제 와서야, 아, 내가 좀 곁을 더 내주고 <laughs> 해야 되는구나라고.
음. 음. 네네. 근데 아마 그때는 또 되게 바빴을 거예요.
아, 맞아요. 엄청 바빴어요.
음. 아마 그리고 그게 또 나를 위해서 산 삶도 아니었고, 지금 우리가 이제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이십 대, 삼십 대가 되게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요.
음, 네, 맞아요. 삶에 치여서 이렇게 하루하루가 <laughs> 갔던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십 대는 뭔가 삼십 대 뭔가 이루기 위해서 막 치여왔을 거고, 이렇게 이제 가정 이루고 뭐 하고 막 이렇게 여러 이제 관계들 안에서 서로 그런 타인의 요구를 맞추기 위해서 사는 경우가 누구든지 더 많았을 거예요.
네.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마흔이 돼서 우리가 이제 그런 거 내려놓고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진짜 하고 우리 감정을 얘기하고 이렇게 밥 복돋워 줄 수 있고, 어, 그래도 우리 힘내서 살아보자, 으쌰으쌰 하자, 이렇게 좀 좋은 기운을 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관계들 만들어가는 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저는 이제 두 번째로 구십삼 쪽에 어, 하반부의 부분을 좀 나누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어, 마흔은 그렇게 나 자신의 모든 그림자를 받아들이는 완전한 수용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 심리적 대전환의 기회를 놓치면 나쁜 성격과 습관은 더욱 화석처럼 굳어져 버리고 나이 들수록 더욱 옹졸하고 타인이 기피하는 인물이 될 수 있다. 사십 대가 되면 사람들은 자신의 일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커다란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고 비로소 그동안 잘못 살아온 시간들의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한다. 마흔쯤은 저마다가 지닌 성격적인 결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는 평생의 습관을 기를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다.
너무 좋습니다.
아, 우리가 오늘 초반부터 고민했던 거, 그쵸?
네.
뭔가 자리를 잡아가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
<laughs>
사실 이루지 않은 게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네, 이루지 않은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그와 더불어서 이제 앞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갈까? 그다음에 회한, 후회, 막 이런 거 많거든요.
음, 맞아요.
엄청 많은데 반성해야죠. 뭐 그거를 내가 잊어버리겠다는 건 아니고. <laughs> 그래서 반성하고 다시 또 그러한 순간이 온다면, 기회가 온다면 그때는 음, 그런 나의 어떤 나쁜 성격, 습관 이거를 조금 더 진짜 좀 정확하게 어, 보고 화석화, 이게 꼰대라고 하는 거죠.
맞아요. 네. 음, 맞아요.
<laughs>
화석, 화석이란 표현이 나왔네요.
어, 화석화돼서 이제 막 그런 꼰- 꼰대 꼰대 이제 우리 애들도 뭐 어떤 말 하면 꼰대라는데 저 그, 나 그런 사람 아닌데 하지만 보이는 거잖아요.
네. 음, 맞아요.
타인이 또는 저희보다 어린 세대가 저희를 볼 때는 볼 수도 있죠. 네. 어쨌든 누가 봐도 나쁘다고 하는 거는 좀 돌아보고, 어, 돌아보고 아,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는 평생 습관에 대해서.
음, 네.
근데 이런 책들 굉장히 많잖아요. 습관에 대한 책들 굉장히 많거든요.
습관이 많죠.
그래서 아, 집에서 하니까 이렇게 갑자기 방문이 열리면서 <laughs> 당황하게 하는 아, 이런 순간이 있군요.
네.
음, 그래서 이 습관에 대한 부분 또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작가님이 되게 따뜻하시, 따뜻하게 글을 쓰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단정하고 막 다그치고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열심히 더 살아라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 그 노력하는 평생의 습관으로 좀 <laughs> 넓게 넓은 마음으로.
음, 맞아요. 그랬으면 못 읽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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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오히려 좀 천천히, 천천히.
네.
너무 하기 싫은 건 꼭 안 해도 되면 좀 내려놓고, 어, 포기도 할 건 하고. 네.
아, 너무 좋습니다.
토닥토닥하는 느낌이 있죠. 네, 이 글, 글의 어떤 투, 글투라고 그럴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전체적으로 토닥토닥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참 좀 그런 게 위로가 되죠.
음, 맞아요.
음.
괜찮다, 괜찮다.
음. 네, 우리 이제 마지막에 성자님의 두 번째 구절 듣고 한번
아, 네. 그래서 정말 너무, 너무 좋은 거 다 되게 많았어요.
들어볼게요. 음.
다 좋아요, 정말.
음.
<laughs> 챕터마다 그 마음에 남는 그런 단어, 문장들이 다 있어서.
음. 그리고 챕터와 챕터 사이에 일러스트레이션, 일러스트들 굉장히 느낌 있지 않았어요?
네. 아, 맞아요. 어떤, 어떤 그림 좋다고 하셨죠?
아, 저는 이제 다 좋았는데, 그 어린아이에서 약간 성숙하는 모습으로 변화하는 그 화해 시간 아까 앞에 있었던 이거 이제 한번 제가 이걸 찍어서 똑부사로도 한번 썼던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제 기억에.
음. 이게 잘 안 보이네.
음, 뭔가 성장하, 어, 성장하는 그런 이제 부분인데, 이렇게 이제 성장, 어린 어떤 소녀에서 뭔가, 어, 한 번 더 성장하는, 둘 다 소녀 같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좀 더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들인데,
음. <laughs>
둘 다 손에 뭔가 책인가요? 책을 들고 있는 거, 책을 읽는 것 같고, 책을 읽는 것 같고.
음.
저처럼 이렇게 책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막 성숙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우리보다 인생을 앞서 살아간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 그런 책을 통해서 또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서 되게 좀 보기 좋아요.
<laughs> 음. 음. 네, 맞아요.
또, 어, 이런 그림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맞아요.
네.
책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그림 앞에서, 어, 그림 앞에서 이렇게 앉아서 또 인생을 향유하고 즐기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음.
우리가 좀 가져야 될 모습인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남은 인생 동안.
맞아요. 우리도 이렇게 예술과 함께 좀 아름다워지고 싶어요. <laughs>
예술은 우울과 결핍의 소산이니까 <laughs> 우리의 우울과 결핍을 예술로 풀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그래서 백구십사 쪽, 오 쪽 뭐 있는데요.
네. 네.
음, 좀 짧게 읽어볼게요.
네.
<laughs> 마흔의 문턱이란 이렇다. 예전보다 더 섬세하게, 예전보다 더 폭넓게 타인의 인생이 보이기 시작한다.
음.
오해받는 일이 두려워 아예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않기보다는 항상 오해받을 준비를 하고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용기도 생겼다.
음.
미움받고 오해받고 지탄받는 것보다 더 두려운 것은 내가 진정한 나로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임을 이제는 알기에.
음.
오래전 누군가에게 상처 입었던 기억 뒤로 숨기 바빴던 소심함을 딛고 일어나 상처와 맨몸으로 대면하는 용기를 낼 줄 아는 나이. 그것이 나에겐 마흔의 축복이니까 이런 마흔이 좋다. 이런 나이 듦이 아름답고 고맙고 애틋하다.
음.
네.
어, 맞아요.
저도 이 하- 하나를 또 이렇게 지나봤을 때, 음, 내가 이렇게 더 넓어졌구나, 성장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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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게 정말 나이 듦의 축복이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laughs> 나이 들어서, 아, 나이 들어서 이제 다 끝이야.
음.
막 이렇게 원망하고 그런 게 아니라, 어, 나이가 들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게 보이는구나.
음. 음. 음.
이러, 이렇게 아- 알게 되는구나. 라고 할 수 있는 사람? <laughs> 그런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좋은 게 정말 그 경험 자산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뭔가 근데 그 경험이 물론 이제 좋은 경험도 있고 쓰라리고 아픈 경험들도 있는데 오히려 쓰라리고 아팠던 거, 뭐 상처받았던 거 사실 근데 상처에 대한 부분은 서로 주고받는 것인 경우가 많죠.
음, 음, 맞아요. 나도 누군가에게.
예, 나도 완전체가 아니잖아.
<laughs> 맞아요.
어, 우린 완생이 아니니까 다 미생에서 미생의 순간에서 죽을 때까지 가는데 아, 그런 과정에 대해서 이제 뭐 먼저 경험했다는 거죠.
음,
사실 먼저 살은 거니까.
음,
그러면 이제 뭐 오고는 전 사실 친구, 친구인데 나이가 어린 친구도 있어요.
음, 네,
다 친구처럼 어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려운 일 겪잖아요.
네, 음,
우리가 지나왔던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보통의 사람들은 보통의 그런 상-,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것들 들으면 지금 너무 마음이 안 좋지, 너무 슬프지, 너무 두렵지, 다 지나가.
네, 음,
그리고 너도 할 수 있어.
음,
나도 그냥 어, 이렇게 이렇게 견뎌왔고 지나갈 수 있어.
음,
그러면 그 상대, 그 고난을 겪고 있는, 그 힘듦을 겪고 있는 그 느끼는 그 정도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도 왕언니들, 어, 저보다 이제 나이를 더 많이 드시고 더 많은 그 인생의 정말 고난을, 어, <laughs> 왕언니들, 뭐 지금도 똑같은 어려움이 있는 분들도 있고 막 그런데 어쨌든 그러한 고난과 역경 막 겪으시는 언니들이 그냥 한번 쭉 내뱉는 거잖아.
음, 맞아요. 언니들 너무 필요해요, 언니들이. <laughs> 네, 네, 음, 음,
괜찮아. 어, 나도 수십 년째 뭐 이렇게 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할 때 뭔가 나의 그거 고통과 더 고난이나 그런 것들이 좀 슉 낮아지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은 막 우리가 힘들고면 겪고 있을 때 몰라요.
음,
그게 막 다인 것 같아. 음, 그때 맨날 죽을 것 같아.
맞아요.
근데 그런 거를 오랜 시간 겪고 이제 헤쳐나왔거나 여전히 또 헤쳐가고 있는 분들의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면, 아, 그래도 뭔가 견딜만 한 일이구나.
음, 음, 맞아요.
그 짐작이 되니까 이게 언제쯤 끝나겠구나.
음, 맞아요.
뭔가 이런 짐작되는 부분들도 있고 하니까 우리도 좀 그런 꼰대가 아니라, 나쁜 꼰대가 아니라 뭔가 그런 것들을 잘, 잘 쌓아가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어떤 관계들을 만났을 때, 예, 누군가에게 뭐 말로서든지 뭐 어떻게든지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생 좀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누군가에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그 경험이 나 자신에게도 제일 큰 자산이 되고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나 그때 이렇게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것도 내가 이겨냈잖아.
음,
<laughs> 지나왔잖아.
음, 음, 맞아요.
하고서는 또다시 어, 자기 자신을 또 믿게 되는 그- 그런 힘이 또, 네, 맞아요.
음, 할 수 있다. 그죠? 내가 할 수 있는 자산이다. 그것도 내가 이겨냈는데 이쯤이야, 이쯤이야.
맞아요.
뭐 그런 게. 벌써 이 정유열 작가님처럼 이렇게 마흔을 지나온 언니가 있어서 이런 책을 써서 우리에게 심심한 위로와 격려와 그런 것도 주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책이라는 것도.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한번 마흔 이제 스타트 했는데 이렇게 좋은 책들, 너무 무겁지도 않고 뭐 너무 그런 책들도 있지만 좀 무거운 책들도 읽을 수 있겠죠.
네. 음,
다양한 인생의 이야기들 담은 책을 읽으면서 남은 우리의 마흔 이후에 이제 살아갈 우리의 인생을 좀 아름답게 잘 놀면서 채워보도록 할게요.
네. 네. 책을 진짜 좋아하셔가지고 저기 또 같이 읽자고 준비한 그런 책들이 저기 쌓여 있어요.
음, 음, 음.
이거 어떤 책들이에요? <laughs> 어떻게 같이 읽으면 좋을까요?
어, 우리 다음 책으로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몇 권을 같이 읽어봐도 좋고, 아, 이, 이게 좋다고 하셨나요?
어, 근데 다 좋아요, 지금.
어떻게? 저희 지금 <laughs> 고민 중인데, 쌓여있는데, 지금 알랭 드 보통의 영혼의 미술관 이 책이나 균형이라는 삶의 기술, 어, 이 책도 있고, 맞아, 뭐 이건 되게 오래 좀 볼 책인데 소크라테스의 변명, 플라톤의 대화편에서 이거 네 가지 이제 대화들 나오는데 이렇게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기 쌓여 있어요. 음.
그래서 다음에 무엇으로 찾아뵐지 모르겠어요.
음. 어려운 책, 또 읽기 편안한 책 섞어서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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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서 음, 어려운 책 읽을 때는 좀 한참 만에 영상을 찍게 되겠죠? 저희가 묵, 어, 이거 좀 파헤치는데. <laughs>
고민하는 영상 하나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어, 고민되는 거.
이 말이 무슨, 무슨 말인가.
어, 어렵습니다. 어, 그래, 그런 거 각자 또 처, 각자 사는 데서 또 찍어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오늘 첫 시간인데 참 뭐 형식이 없습니다. 두서도 없고 <laughs> 저희가 찍고 이렇게 노, 누-, 누리면서 한번 더 정교화 해볼게요.
아,
<laughs>
네. 처음입니다.
어, 처음은 이렇게 거칠고 막 우왕좌왕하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어, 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바뀌는 날이 올 때까지 어쨌든 계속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laughs>
용기가 중요하니까요.
용기와 시도.
<laughs> 용기와 시도.
어, 가벼운 용기와 시도.
네.
네, 가벼운 용기와 시도. 그 다음에 우리의 또 자녀들 또는 이제 우리 오고 오는 세대들이 아, 저런 언니들 <laughs> 저 언니들,
저렇게 하긴 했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저 언니들 잘 논다. <laughs> 영양가 있게 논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
네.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고 다음 책을 읽고 또 우리 다 풍성한 나눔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다음에 또 좋은 그림으로. <laughs>
그림이 다음에 또 바뀔까요?
어, 바뀌죠?
아, 네.
예. 요거 조, 요거 반응 좋으면 또 한번 쓰고 뭐 계속 왜 뒷판에는 항상 그림을 가, 이게 우리 방에서 찍을 때는 한번 그림을 항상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 위로와 격려가 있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마흔놀이터 티비 첫 방구석 책 읽기 시간. <laughs> 우리 이렇게 책 흔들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정여울 작가님의 마흔에 관하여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음, 네. 안녕.
안녕.